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멤피스와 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멤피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20대 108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07대 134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3승 9패 성적입니다. 시즌 초반 코트에 나설 수 없는 자 모란트와 시즌 아웃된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를 비롯해서 브랜든 클락, 루크 케너드, 마커스 스마트, 자비에 틸먼까지 자리를 비웠지만 빅 맨 자원 산티 알다마가 골밑을 사수했고 데스몬드 벤이 해결사로 나섰던 경기였습니다. 블록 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의 넘치는 에너지도 나타났고 세컨 유닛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베테랑 가드 데릭 로즈의 복귀 효과도 나타났으며 비스마크 비욤보가 골밑에서 악착 같은 수비와 리바운드 참여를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08대 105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17대 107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5연승 흐름 속에 시즌 10승 2패 성적입니다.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과 주전 센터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동시에 복귀했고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 포함 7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죠. 즈루 할러데이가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알 호포드가 골밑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16개 3점 슛을 합작했으며 단단한 수비 이후 빠른 템포의 트랜지션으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직전 경기 승리를 기록했지만 시즌 3승 9패 성적에 그치고 있는 멤피스는 주축 선수들의 이탈 공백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팀입니다. 수비력과 턴오버 관리 능력에서 보스턴이 우위에 있고요. 상대전 4연승을 기록 중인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유타와 피닉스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128대 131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15대 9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4승 8패 성적입니다. 라우리 마카넨, 조던 클락슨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야투가 효율성이 떨어졌고 마지막 클러치 싸움에서 밀린 경기였는데요. 백코트 조합에서 시너지 효과가 미비했으며 3점 슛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수비 전환이 느렸으며 수비를 생각하지 않았던 난타전에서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는 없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54.5%의 높은 3점 슛 적중률을 헌납했으며 빅 라인업을 가동할 때는 팀 기동력이 떨어지는 문제점을 피할 수 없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피닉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상대로 131대 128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96대 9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6승 6패 성적입니다. 브래들리 빌이 허리 통증으로 결장했지만 데빈 부커와 케빈 듀란트가 함께 팀을 이끌었던 경기였습니다. 52.3%의 높은 야투 적중률 속에 18개 3점 슛을 54.5%의 높은 적중률 속에 성공시켰고 에릭 고든도 부상에서 돌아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준 상황입니다. 또한 컨트롤 타워로서 패스 능력이 좋은 유서프 너키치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피닉스는 데빈 부커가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화력 대결 구도에서 우위에 있는 피닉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포틀랜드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틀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95대 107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95대 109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5연패 흐름 속의 시즌 3승 8패 성적입니다. 제라미 그랜트, 쉐이픈 샤트가 분전했지만 시즌 첫 경기에서 부상을 당한 팀의 주 득점원 앤퍼니 사이먼스 이외에도 말콤 브록던, 이쉬 웨인라이트, 로버트 윌리엄스 3세, 스콧 핸더슨의 결장 공백이 크게 표시가 났고 수비 조직력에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18개 턴오버를 쏟아내는 가운데 디안드레 에이튼의 휴식 구간에는 골밑 수비에 약점이 생겼고 손쉬운 실점으로 연결되는 일선에서 스틸 허용이 연속으로 나온 상황입니다. 또한 ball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이죠. 오클라호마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0대 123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28대 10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 흐름 속에 시즌 9승 4패 성적입니다. 종료 3초 전 앤드류 위긴스가 3점 슛을 허용했지만 마지막 공격에서 챗 홈그렌이 천금과도 같은 동점 3점 슛을 성공시켰고 연장전 에이스 자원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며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였습니다. 루겐츠 도트, 제일런 윌리엄스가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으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입니다. 또한 올 시즌 건강하게 돌아온 챗 홈그렌은 결정적인 3점 슛뿐만 아니라 팀의 페인트 존 안에서의 실점을 줄여줄 수 있는 수비 반경이 넓은 빅 맨 자원이라는 것을 증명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핵심 빅 맨 자원이 되는 로버트 윌리엄스 3세가 부상을 당한 이후 연패가 길어지고 있는 포틀랜드는 상대전 8연패를 당하며 오클라호마를 만나면 고전의 연속이었던 팀이었습니다. 오클라호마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LA 레이커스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07대 95로 승리를 기록했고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10대 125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7승 6패 성적입니다. 제러드 밴더빌트, 질렌 후드 쉬피노, 게이브 빈센트에 결장했지만 르브론 제임스의 야투가 폭발했고 앤서니 데이비스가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였죠. 디안젤로 러셀, 오스틴 리브스가 돌파 옵션을 통해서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던 상황입니다. 또한 캠 레디쉬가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냈으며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는 하치무라 루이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6대 100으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덴버 상대로 107대 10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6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6승 4패 성적입니다.
제일런 그린, 프레드 밴블릿이 분전했지만 승부처에 상대 가드진의 돌파 옵션과 3점 슛을 막아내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후반전 역전을 허용하는 과정에서 턴오버가 늘어났고 수비에 많은 문제점이 노출된 상황입니다. 또한 세컨 유닛이 가동될 때는 유기적인 움직임 속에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만들지 못했으며 승부처를 책임질 수 있는 해결사가 없었던 패배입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복귀한 만큼 1라운드 맞대결에서 나타난 23개 리바운드 차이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며 원정과 홈에서의 경기력에서 차이가 많은 LA 레이커스가 되겠습니다. LA 레이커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